될 것 같긴 하다. 키읔키읔? 어, 왜 웃으시죠? 아니야, 열두 시 오지 마봐. 딴 데가, 딴 데가, 다른 데. 도발하시네. 정신지대에서? 어차피 저한테 두들겨 맞으실 텐데 지금 미래를 못 보고 도발하시네. 아니 잠깐만, 백구 형님 넥서스 어디 갔나요 형님? <laughs> 아, 이것은 안 돼. 이거 불리하긴 하긴 해. 백구 형 열두 시로 쌩치고 들어와도 쌩치고. 아, 저 채팅 손이 안 된다. 이네봐. 어, 이거 나 막았거든? 열두 시 털고 리버 나오면 이길 수 있다. 왜 까부는 거야? 자, 리버. 아, 열두 시가 생각보다 너무 잘 막는데? 아, 씨. 진짜 깠어야 되는데.
나가자. 못 이기겠다. <coughs> 아니, 리 하실래요? 방제 뭐였지? 아, 디엔드 했다. 이십육 퍼센트 데리고는 못 이-, 아이디 바꿔 돌아야 돼. 아, 전판에 딱 열두 시를 까고 이 대 이 딱 했으면은 할만했는데 펑을 좀 못했다. 아니, 그니까 그 아까 전에 삼 호 병력 못 오게 세네 우리 편 병력 둘하고 나 혼자 열두 시 갔어야 될 것 같아. 일단 만약에 새꾸요 저 얘네들 일단 패로 갈 건데 혹시라도 못 들어오면은 저 혼자라도 팰게요 얘네. 근데 지금 너무 까불어서 제가 볼 때 K런처 없으면은 강퇴 안 당하거든요. 근데 이거 새꾸형 아이디 보면 티나서 강퇴 할 거, 저거 한번 할게요 얘네. 노저그 이겼더니 너무 까부네. 일단 그래도 상대가 제가 들어온 거를 모른다는. <laughs> 좋았어. 일단 조용히 있을게요. 일단 얘네가 아까 그 아이디는 강퇴했는데 일단 이 분 뒤에 얘네 뭐, 얘네 지금 도발하면 나가가지고 이 분 있다가 도발해야 돼 형님.
자, 동족이 테란, 토스, 패드가 패드. 백건이 패드 가시고. 솔직히 이런 애들이 있어야 좀 그래도 게임할 때 재밌어서. 아! 잠깐 좆됐다. 이십일 퍼센트로 가자. 어, 이십일 퍼센트로 해. 됐고요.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세시 형님 심시티도 모르는 이백오십구 승 오백칠십 회 형님 승률 삼십일 퍼센트 데리고 전판에 이기니까 갑자기 먼저 도발하더니 폭풍 도발하는 비매너 애들 이겨야 되기 때문에, 솔직히 얘네가 잘하는 애들은 아닌데 생각보다 전판에 우리가 삼토스일 때 열두 시가 존나 잘 맞고 한 시 네 깔 때도 딱 한 시가 또 일로 나오니까 돌려서 링 까는 에이피엠도 보니까 사백 넘더라고. 얘네가 지금 보니까 유리해지면은 도발하고 입 터는 애들 같거든요. 근데 지금 얘네가 저 들어온지를 모르기 때문에 한 시 아빠 한번 가자. 어. 야, 뭐 기타린 거 걸리면 안 돼서. 여기 새꾸야, 여기 이십일 포에 거, 거기서 마크만. 어, 마크만, 마크만 하세요. 음. 먼저 수에 피고 다시 됐고 열두 시 견제 좀 넣어야 될 것 같아. 한 시 일자로 세 개 홀드 좀 해놓고 한 시만 마크해줘 형 제발. 딴 거 부탁 안 할게. 어려운 부탁 아니지? 육림까지 줬는데 한 시 뚫려버리면 이제 어, 이 링 샜네. 아니 아니 이 링 다 따라가지 말고 형. 이 링을 지금 몇 부대가 따라가는 거야. 이 링에는 이 링만 스무스하게. 어. 한 시로 가네 질러.
링 와줘야 돼. 지름 위로, 지름 위로, 지름 위로. 잠깐만, 이거 뚫리면 좋대요. 잘 싸우긴 했는데 뚫리긴 뚫리겠다. 마대다리. 아, 포를 좀 늦게 박았어. 너무 좀 더 빨리 박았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내가 막아볼게. help만 맞아, help. 링만 help해봐, 링만. 아, 내 다음 사를 못 막겠다. 못 막겠다, 이거. 거기 마크해봐 일단. 아니 이게 씨발 한 명 두 명 끼고 하니까 상대가 씨, 잘하는 애들 아닌데 존나 잘하는 애들 같이 느끼. 솔직히 말하면 지금 체감상 여기가 지금 홈팀들 제일 잘한다고 하는 항상 말하는 방보다 더 빡센 것 같아요 지금 게임이. 예. 아, 포 될 때까지 지켜야 돼요. 기다려봐. 나 좀만 지켜주면 되거든? 또 나올 것 같은데. 제발 와줘 빨리. 씨발. 그래 이겨야 돼. 아니 이거 도발을 해도 되는 상황이냐? 지금도 불리한데 이거 죽어도. 아 이겼다. 아 잠깐만. 다음 판에 한번 더 들어와야겠다.
잠깐만 잠깐만 다음 판에 한번 더 빨리게. 아 지금 채팅 러시를 해도 되나 마, 마나 약간 긴가민가 했는데. 어 일단 세꺼 형님 고생. 예. 아니 도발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우리가 상황이 오가 뚫리면서 불리해져서 도발을 하면 역도발 당하는 딱 좋은 사이즈라 숨죽이고 있다가 이거 도발을 못 해버렸네. <coughs> 아 개뚜둑이 맞는 줄 알았. 어 잠깐 얘네 나갔다. 아이디 바꿨다. 어 에클 형님. <coughs> 어허 복수를 못한, 이건 복수를 못한 거야. 이 경기를 이겼지만 정신 패배를 당한 거라. 우리는 도발 당했고 우리 이겼을 때 도발을 못했기 때문에. 아, 아니 그 일곱 시에 올 때 그거 못 막으면 지는 상황이었어. 어, 즐거운 주말 만들었다. 아 강퇴당했죠. 아이디 바꿔서 갈게요. 임꺽정 아이디 하나 더 있거든요. 네. 아 저기 도발당했다고 형님 쟤한테? 아 토스하는 척하고. 아 에클 형님 저 죄송한데 여기 애들 한 번만 더 팰게요 형님. 예, 얘네 또 아이디가 이게 전적 있는 아이디라 모르네. 아 또 왔거든. 에클 형님 저 죄송한데 한 판만. 어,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한번 도발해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패볼게요. 예. 시원하게 한번. 시원하게 갑니다. 시원하게. 저를 열받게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. 전판에 뮤탈 컨트롤 보셨죠? 굉장히 화가 나있는, 원래 웬만하면 전판같이 안 하거든요. 왜냐면 요새 낮에 게임하고 저녁에 게임하고 새벽에 게임 해가지고 이 시간 되면 피곤해가지고 기어를 좀 내추, 낮추고 하는데, 간만에 또 요새 도발하는 애들 거의 없는데 도발해줘가지고 도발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. 아 저거도 있네. 오케이 좋았어.
아니 형님 그 에클 형님하고 아니면 같이 오십 퍼 방으로 하실래요? 저도 에클 형님 빡겜 하고 싶다 해서 가서 같이 뭐 저희 둘이 어차피 지든 이기든 고수방 어웨이 해도 되고 접속하셔가지고 고수방 없으면 만들어서 하고 오십 퍼 방으로. 또 에클 형님도 빡겜 하고 싶다 했더라. 얘네요? 얘네 그냥 한 삼, 삼, 사 티어? 잘한 애들은 아니에요. 가스러시 깨고 처음에 투마리 셋이로 갑니다. 저요? 아 저는 이제 이런 거 좋아해. 저는 오히려 저한, 저를 욕해주면 좋아합니다. 왜냐면 상대를 팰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라. <laughs> 합법적으로 팰 수 있는? 합법적으로 팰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라. 마치 웃고 있지만 이제 너네는 잣됐다는 거를 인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. 어, 질러 피해가지고 링만 다 먹어버리기. 어, 질러 고맙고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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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야, 일곱 시 나가, 아, 일곱 시가 나간 거 아니지? 야, 종족발이라 했는데 반대로 너네가 투더그를 하면 나를 이길 수 없, 있는지 없는지 한번 해볼까? 얘네 근데 에이피엠 빠르거든요? 이백팔십오, 이백칠십오, 삼백팔십사거든요, 얘네. 반대로 상대 투저그 초이스를 했을 때 저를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종족발이라고 했는데, 하, 잠깐만, 아이디가 백종님. 너구리 형님 들어오실래요? 자, 얘 긴말 좀 넣어보자, 백종이한테. 긴말이 잘 가고 있나 확인해야 돼가지고 이응으로 확인해보고. 오케이, 좋았어. 비밀번호 걸었나? 게임할, 게임할 것 같은데 얘네 못 이긴다는 거 알텐데. 아, 안 할 것 같아.